5차시 배구 스파이크 오버핸드 토스입니다. 활동 1. 오버핸드 패스 스파이크 연습. 활동 2. 스파이크 게임. 로테이션 연습입니다. 체육관 가운데에는 오버핸드 토스 연습, 벽에서는 스파이크 연습을 합니다. 오버핸드 패스는 자신의 머리 위에서 양손을 넓게 펴서 손가락으로 공을 튀기듯이 보내는 방법입니다. 활동 1은 2인 1조로 이마 위에서 오버핸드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처음에는 공을 잡고 패스하다가 익숙해지면 연속으로 오버핸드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공을 잡은 손 모양 그대로 이마 위로 팔을 쭉 뻗어주시길 바랍니다. 스파이크를 할 때에는 한 손은 공을 가리키고 반대 손은 머리 뒤에 놓고 큰 원을 그리며 스파이크를 합니다. 벽에 너무 가까이 붙지 않게 합니다. 스파이크 연습을 할 때에는 2인 1조로 벽을 바라봅니다. 한 명은 공을 던져주고 한 명은 스파이크 연습을 합니다. 공을 던져주는 학생은 스파이크하는 학생 옆에서 공을 던져줍니다. 활동 2. 스파이크 게임은 잡기 배구와 똑같은 규칙을 적용합니다. 남자는 소프트 발리볼, 여자는 빅 발리볼로 진행합니다. 게임은 4인 1 모둠으로 구성합니다. 잡기 배구와 동일한 규칙을 적용합니다. 다른 점은 상대방에게 공을 보낼 때 스파이크로만 보냅니다. 스파이크 할 때 옆에 친구가 공을 던져줍니다. 상대방의 스파이크를 땅에 바운드되고 잡으면 공격권을 가져옵니다. 공격권을 가져오면 다시 3번 안에 상대 코트로 스파이크를 보내야 합니다. 스파이크된 공을 상대가 못 잡은 경우 득점합니다. 상대 스파이크가 라인에 넘어가면 득점합니다. 학급 사정에 따라 경기 참여와 심판의 역할을 두루 경험하면 좋습니다.